섬진강 쌀로, 친환경 쌀로, 공장 떡이 아닙니다. 엄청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안 드시면 후회해요.
옛날 떡볶이.
아이고, 안 먹으면 후회할까봐 오늘 이 수십 개의 떡볶이들을 무지막지하게 먹었습니다. 어디서? 바로 순창 떡볶이 축제에서. 떡볶이가 있는 곳은 다 찾아다니다 보니 어느덧 축제 유튜버가 되어버린 축제퀸입니다. 순창 떡볶이 축제는 십일월 십오일부터 십육일 이틀간 순창 고추장마을에서 진행되었고요. 다만 이곳이 대중교통으로 오기에는 정말 쉽지 않은 곳이라 타지에서 뚜벅이로 오시기에는 대구 떡볶이 축제나 구미 라면 축제에 비해 접근성이 꽤 떨어지는 편입니다. 그래도 축제 기간에는 셔틀버스도 따로 운행하니까 내년에 도전해보고 싶은 분들은 미리 셔틀 시간표 체크해두세요. 저도 서울에서 차 타고 네 시간을 넘게 달려 전주를 지나 드디어 순창에 도착했습니다. 주차를 한 뒤 축제장으로 향하는데 확실히 가족 단위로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덕분에 뭔가 동네 잔치 같은 따뜻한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 축제 현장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가장 먼저 반겨준 건 바로 스톱워치 게임인데요. 축제가 열린 날짜인 십일월 십육일 십일 초 일육을 정확히 맞추면 쿠폰을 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저는 뭐 당연히 광속 탈락했고요. <laughs> 그리고 그 옆에는 민속놀이 공간이 마련되어 있었는데 제기차기, 원판 돌리는 버나놀이, 투호놀이 등등 아이들과 어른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체험거리로 잘 꾸며져 있었습니다. 조금 더 들어가 보니까 공연장에서 춤추는 사람들도 있었고 떡볶이 요리 대결과 버블쇼 같은 공연도 계속 진행되고 있어서 놀거리뿐만 아니라 볼거리까지 꽤나 풍성하더라고요. 여기까지만 보면 단순 지역에서 개최하는 전통축제 느낌이죠. 자, 그럼 축제의 하이라이트 먹거리로 넘어가 볼까요? 약도를 보면 체험 공간을 기역자로 쭉 둘러 먹거리 판매 부스가 길게 이어져 있는데요. 떡볶이 부스만 해도 무려 서른 개 가까이 있었고 나머지는 치즈, 소시지, 단호박 스프, 치킨 같은 사이드 메뉴 부스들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떡볶이 부스 종류도 순창 내 지역을 대표하는 금과면, 쌍치면과 같은 동네 떡볶이 부스부터 아딸, 걸작 같은 프랜차이즈, 또 처음 본 떡볶이라는 특이한 떡볶이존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뭘 먹을지 고민하면서 부스를 쭉 둘러보는데 판 위에서 조리되고 있는 떡볶이들이 다 하나같이 먹음직스러워서 보기만 해도 막 흥분되고 여기가 천국이구나 싶었습니다. 아, 그리고 순창 떡볶이 축제는 고추장의 도시답게 대부분이 고추장 베이스의 꾸덕꾸덕한 쌀 떡볶이였고요. 말 나온 김에 어떤 떡볶이들이 있었는지 싹 한번 돌아보자면 일단 전체 한 칠십 퍼센트는 빨간 오리지널 떡볶이입니다. 가끔 밀떡볶이도 보이긴 했는데 대부분은 쌀떡볶이 위주의 꾸덕한 빨간 떡볶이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 정도가 짜장, 크림, 로제처럼 조금 더 특색 있는 스타일이에요. 또 그 중에서도 진짜 독특한 떡볶이들이 꽤 보였는데 삼색 떡볶이라는 곳은 오리지널 카레 짜장을 한 번에 파는 컨셉이고 어떤 곳은 아예 토마토 소스를 넣은 토마토 떡볶이에 미역을 올려주는 미역 떡볶이, 또 양배추를 통째로 넣어 비주얼을 압도하는 떡볶이, 떡볶이 위에 눈사람을 만들어 올려주는 곳, 밤을 듬뿍 넣은 꿀밤 떡볶이, 그리고 무려 된장으로 만든 된장 떡볶이까지 있었습니다. 앞서 방문했던 대구 떡볶이 축제가 전국 유명 맛집 총재판 느낌이었다면 순창 떡볶이 축제는 진짜 순창 고추장을 활용해서 만들 수 있는 떡볶이 요리는 다 만들어 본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뭔가 동네 잔치 같은 느낌이 강했어요. 순창 안에서 크게 잔치를 벌여놓고 주변 사는 주민들이 가족들끼리 슬슬 나들이 오는 느낌이랄까요? 뭔가 화려하다기보단 순창 특유의 편안하고 따뜻한 분위기가 축제 전체에 묻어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음식들을 탐방해 봤으니까 본격 떡볶이를 먹어봐야겠죠. 뭐 먹을까 고민하다가 첫 번째는 역시 오리지널, 그 중에서도 특색 한 스푼을 얹은 눈사람 떡볶이를 첫 타자로 정했습니다.
와, 이거 갓 뽑은 떡이에요? 음, 쫀득쫀득 맛있다. 아, 떡볶이에 이렇게 버섯이 올라가는 거예요?
네네, 팽이버섯 데친 거.
귀엽다.
이렇게 떡볶이 한 접시에 이천 원입니다. 축제에 와서는 이 집 저 집 다양하게 맛봐야 되는데 양도 적당하고 가격도 꽤 괜찮죠. 또 여기는 가격을 미리 통합해둔 건지 웬만한 부스는 삼천 원을 넘지 않고 대부분 이천 원이라서 마음 편하게 이것저것 골라 먹기 좋더라고요. 자, 그럼 이제 자리 잡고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이것 봐요. 떡이 이렇게 젓가락으로 숭덩하고 잘려요. 진짜 방앗간에서 뽑은 쌀떡 딱 그 비주얼. 맛있겠다. 음, 아, 이런 떡볶이 맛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할머니가 집에서 고추장 넣고 만들어준 딱 그 추억의 옛날 떡볶이 맛. 그리고 이 포인트도 뭔가 우리 엄마나 할머니들이 애기들 더 좋아하게끔 맛있게 먹으라고 눈사람 만들어주신 것 같아가지고 너무 정겨워요. 어, 근데 얘 눈이 올라갔다. 화났네. 내가 먹어줘야겠다. 이 모자는 오레오라서 따로 먹을게요. 음, 얘는 떡이 굳었네요. 데코용이었던 걸로. 그리고 떡볶이에 버섯 조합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팽이버섯 식감이 꼬독꼬독해가지고 양념 푹 묻혀 먹으면 웬만한 면사리 다 이겨요. 음, 어, 식감 너무 좋다. 그리고 다른 토핑 아니고 팽이버섯 토핑이라서 너무 정겨워. 여기 순창 떡볶이 축제.
이어서 두 번째 떡볶이는 밤떡볶이를 먹어볼 건데요.
사장님, 순창이 밤이 유명해요?
참 유명해요. 여기가 유기농. 제초제도 않고 위에다 약도 않고 그래요. 여기는 유기농이 완전. 알빵을 이렇게 저기 해갖고 딱 넣어요. 봐봐요. 지금 거 까잖아요. 까! 안 까고 안 까고 있어요. 까고 있어요. 지금. 보통이 안 돼요. 지금 한 이틀 달 하나 하고 난리 아니지.
그렇게 정성 가득 담긴 꿀밤 떡볶이를 받고 자리를 찾는데 사람이 워낙 많아서 먹을 곳이 마땅하진 않더라고요. 근래 다녀온 다른 축제들보다 먹을 공간이 적은 편이긴 했지만 그럼에도 워낙 공간이 넓어서 어디든 엉덩이만 붙이면 자리가 되었습니다.
어, 밤 맛있다. 밤이 달아요. 그리고 떡볶이 양념이랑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은근히 잘 어울려요. 양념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 집도 방앗간 떡 받아 쓰시는 것 같아요. 이 비주얼만 봐도 맛없을 수 없다. 음, 쫀득쫀득해요. 사실 순창 떡볶이 축제는 떡볶이 양념 베이스가 다 순창 고추장이에요, 웬만해서. 그래가지고 전체적인 떡볶이 느낌은 비슷한데 어느 집은 매콤함이 더 강하다든지 단맛이 좀 더 강하다든지 후추 맛이 좀 강하다든지 이런 식으로 약간의 디테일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본인이 좋아하시는 토핑이나 크림, 짜장 이런 맛별로 골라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세 번째 떡볶이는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저의 픽은 된장 떡볶이입니다. 아, 이건 진짜 못 지나치죠. 세상 모든 떡볶이를 정복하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주문해봤습니다.
진짜 된장으로 만든 떡볶이에요?
네, 진짜 된장으로 만든.
우와.
여기가 발효의 고장이잖아요.
네.
고추장 된장.
우와, 된장 떡볶이 하나 주세요.
네.
네, 계좌이체 할게요. 그럼 이 된장도 순창 여기, 여기서 발효한 된장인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이건 시래기인가요?
네, 시래기예요. 배추.
아, 배추.
배추 시래기. 네.
다진 고추 양념도 구비되어 있어서 약간 담아왔고 일반 떡볶이와 반반으로도 주문 가능하다고 하셔서 같이 구매해봤어요.
와, 된장떡볶이 진짜 너무 궁금한데요? 약간 <laughs> 그 느낌이야. 엄마가 시래기 된장국 끓여주는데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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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이고 밥 말아가지고 죽이 된 그런 느낌? <laughs> 음! 아니 여러분, 제가 상상한 바로 그 맛이에요. 남은 시래기 된장국 국물에 떡 넣어서 졸여 먹는 딱 그 맛이에요. 진짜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떡볶이. 근데 맛이 너무 익숙해서 이질감이 없어요. 아, 좋네. 아니 진짜 순창 떡볶이 축제는 왜 계속 구수해? 맛도 구수하고 일하시는 분들도 구수하고 정겹고요. 메뉴도 구수하고 완전 구수함 대축제입니다. 대구 떡볶이 축제랑은 또 다른 매력이에요. 그리고 같이 사온 반반 떡볶이인데 여기 축제에 들어가는 어묵들이 다 이렇게 크고 도톰해요. 그래서 어묵 러버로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음, 이제 고추장 떡볶이도 맛있다. 고추장 맛이 너무 톡 쏘거나 강하지 않고 단맛, 짠맛, 매콤맛 밸런스가 이 집이 제일 좋네요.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그리고 제가 너무 신기했던 건 불떡꼬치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가래떡꼬치를 구매해서 숯불로 직접 구워 먹는 거예요. 또 가래떡뿐만 아니라 뭐 닭꼬치나 치즈볼도 구워 먹어도 된다는데 아, 이거 진짜 너무 낭만 가득하지 않나요? 그래서 저도 바로 신나게 도전해봤는데
그렇게 계시면 아마 한 1시간 계셔야 될 거예요.
아, 그래요? 아, 너무 뜨거워. 아, 눈 매워. 아, 눈 매워.
아니 이게 진짜 옆에 계신 분이 떡을 굽는데 굽는 게 아니라 태우고 계셔가지고 어? 왜 이렇게 구우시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 진짜 남 얘기가 아니더라고요.
아, 이거 처음에는 낭만 있다고 좋아했는데 너무 뜨거워요. <laughs> 뜨겁고 탈 것 같아. 아니 이거 다들 돈 내고 고생하고 계세요. 역시 멀리 봐야 아름답다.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다.
제가 구운 거 보면 처음이랑 변한 게 없어 보이잖아요? 근데 이거 십 분 동안 굽고 만든 결과가 이 모양입니다. 가까이 가져가면 바로 새까맣게 타버리고 멀리 두면 또 안 익고, 하, 그렇게 보다 못한 관계자분이 저한테 오시더니 토치로 딱 십 초 만에 끝내주셨습니다. 진짜 십 초 엔딩이에요. 아무튼 여기에 소스 착 뿌려주고 너무 탄 부분은 걷어낸 뒤 마침내 한 입 먹어봤습니다.
음, 쓰다. <laughs> 너무 쓴데요. 제 인생 같네요. 아우, 쓰다. 양념으로도 안 묻히네. 낭만 찾으려다가 낭패만 봤네요. <laughs>
자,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먹거리를 마저 즐겨볼 건데 이번엔 사이드 메뉴 쪽이 땡기더라고요. 쭉 돌아보다가 김치순대가 눈에 띄어서 찹쌀순대 반반으로 일 인분 주문해주었고 또 치즈볼과 치킨을 시식하고 있길래 저도 한 조각 먹어봤는데
어, 맛있다. 여기. 이거 사자. 이거 먹을래.
이렇게 치킨도 바로 일 인분 주문했습니다. 또 오늘 떡볶이만 계속 먹어서 속이 좀 허해가지고 밥이 땡겼는데 한 부스에서 만 원짜리 도시락을 판매하더라고요. 안유성 명장님과 함께 만들었다는데 구성이 다양해 보여서 하나 구매해봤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같이 먹을 떡볶이는 작년 축제 때 일 등을 했다는 해밀이라는 곳에서 떡볶이 하나 구매한 뒤에 자리를 잡고 앉았습니다.
오, 얘네는 이렇게 사선 모양의 통통한 쌀떡이네요. 과연 일 등한 떡볶이집은 어떤 맛일지.
음, 오, 잘하네. 고추장 베이스인데 고추장 맛이 엄청 강하게 지배적이지 않고 적당한 단맛과 적당한 매콤함의 밸런스가 딱이에요. 좀 전에 먹었던 된장 떡볶이 팔았던 그 고추장 떡볶이랑 결이 비슷한데 개인적으로는 충실한 쌀떡이 한몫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진짜 여기 순창 떡볶이 축제는 쌀떡볶이의 장이네요. 아, 역시 떡들이 끝내줍니다. 그리고 이번엔 순대. 음, 맛있다. 칼순대는 너무 흔한데 김치순대로 먹으니까 또 색다르고 좋네요. 그래도 떡볶이 찍먹은 칼순대죠. 음, 진짜 제일 베이직한 떡볶이다. 그리고 확실히 시식 잘하는 집들의 저는 지갑이 열리는 것 같아요. 시식하고 그냥 올 수가 없거든요. 역시 치떡이죠? 음, 닭다리살이라서 엄청 촉촉하고 맛있어요. 부스들이 다 평타 이상이에요. 그리고 이건 서비스로 받은 치즈볼입니다. 음, 부드럽고 쫀득한 찹쌀 치즈볼이에요. 과연 만 원짜리 도시락은 어떨지? 오, 진짜 구성이 다양하다. 잡채, 낙지볶음에 떡갈비에 배추김치, 숙주나물이네? 계란찜인가? 갓김치, 토마토 샐러드, 고추장아찌 이것저것 있고요. 이건 뭐지? 된장국. 따뜻할까? <laughs> 음식이?
역시나 음식이 따뜻하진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허한 속을 알차게 달래준 고마운 도시락이었어요. 이렇게 야무지게 잘 먹고 순창 떡볶이 축제를 쭉 즐겨봤는데요. 최근 제가 여러 먹거리 축제를 다녀보면서 조금 아쉬웠던 점이라면 축제라면서도 정작 축제처럼 여러 맛을 못 본다는 점이 있었거든요. 대부분이 일반 음식점처럼 일 인분 단위로 오천 원에서 육천 원으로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배가 너무 금방 차버리고 결국 몇 가지밖에 못 먹고 끝나버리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근데 여기 순창은 대부분의 부스에서 시식도 제공하고 있고 또 떡볶이도 소량씩 이삼천 원에 판매해서 이 부스 저 부스 부담 없이 맛볼 수 있다는 점이 만족스럽더라고요. 물론 아쉬운 점도 있긴 했어요. 큐알 주문 시스템으로 운영된다고 했는데 현장에서 복잡하고 잘 작동이 안 돼서 거의 다들 현금이나 계좌이체로 결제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결제줄이 다소 혼잡했습니다. 내년엔 이런 부분만 조금 더 보완되면 훨씬 쾌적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먹은 것 외에도 닭꼬치, 핫도그, 타코야키, 닭강정 등 메뉴가 다양했고 놀거리도 기대 이상으로 많아서 전체적으로 꽤 알차게 즐길 수 있는 축제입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려던 순간 하, 이 짜장 떡볶이가 너무 맛있게 보여서 결국 참지 못하고 하나 더 먹었고요. 진짜 이걸 끝으로 맛있고 야무지게 즐긴 순창 떡볶이 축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음에도 재밌는 축제가 있다면 제가 한 걸음에 달려가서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